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 화장품입니다. 자, 지금 정책, 신정부가 도와주겠다. 네, 이 정책 모멘텀은 여러분 국가에 미치는 영향 강도가 대단히 강하죠. 거기에다가 실적 기대감이, 이 두 가지가 지금 모멘텀이 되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상한가를 찍었어요. 또 한국 화장품은 또 끼가 있잖아요. 그래서 모두가 다 어우러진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다음 과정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이게 중요하다고 봐야 돼요. 네, 그래서 이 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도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 이것도 여러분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한국 화장품 말씀을 드리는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만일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 있으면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한국 화장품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신속한 정보나 빠른 판단이 요구될 때가 있습니다. 자, 이런 타임은 놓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니까 문자 꼭 주세요. 자, 여러분 흔들었다가 다시 재차 상한가에 들어간 게 한국 화장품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그 부분은 좋은데 이제 거래가 너무 많이 터졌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체크도 필요할 수가 있는데, 일단 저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결국 여러분 K컬처를 전략산업으로 지정을 하고 세제 지원을 공약을 추진했던 게 민주당입니다. 이게 예전에 4월 달에 나왔죠. 이 얘기가. 그러면 이게 이제 실현될 수 있는 재료가 나오는 타임이 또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노리고 미리 물량을 취해서 갖고 있으면 이 건에 대한 재료가 나올 때 빛을 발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첫 번째 모멘텀이고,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대장인 아모레퍼시픽 홀딩스 같은 경우는 지금 벌써 2만원대에서 3만원대 위로 50%, 60% 이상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제 2분기 실적 기대감이 좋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대표주가 이 정도라면은 나머지 화장품주들의 실적도 당연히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것까지 지금 현재 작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이제 포인트입니다. 자, 그런데 상 들어가서 이제 수급적으로 좀 흔들렸다는 점, 이 점이 좀 약간 부담이 될 수 있는데, 사실 과거에 보면은 한국 화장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블 이상의 시세를 냈었던 적이 있었죠. 23년도에. 자, 이런 경우 보면은 되게 상쳤을 때의 거래량 같은 경우가 지금보다는 작았어요. 그죠? 지금보다는 좀 작았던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요 정도 거래 가지고 상을 쳤거든요. 요 정도 거래 가지고. 그죠? 그 다음에 위에 올라가서 상투권에서 대량 거래가 발생했거든요. 근데 요거는 먼저 이렇게 대량 거래가 발생하니까 좀 다소 우리가 이 단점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사실 밑바닥에서 이런 대량 거래가 터진 것에 대한 부담을 너무 가질 필요는 없어요. 많이 올라가서 대량 거래가 됐다면은 그것은 사실 그 조정의 신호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때처럼. 근데 밑바닥에서 이런 모습을 보였다는 것은 너무 큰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금요일장에서 원 없이 사고 원 없이 팔았다. 그러니까 매수 입장에서 보면 원 없이 다 샀기 때문에 추가적인 매수세가 좀 주춤주춤할 수도 있고 좀 요동을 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하셔야 됩니다. 그죠? 그런 부분들을 앞으로 좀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싶고, 투자 주체별로 보면은 최근에 6개월 정도 상간으로 우리가 주체들의 흐름을 보면 이 외인 기간이 조금은 그 혼동 국면이에요. 예를 들면 요런 때에는 주가 올라가는 게 개인이 샀을 때 올라갔어요. 외인들은 거꾸로 매매한 거죠. 그런 패턴. 그리고 외인이 샀는데 주가는 내려갔어요. 그죠? 개인이 파니까 주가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개인이 좀 맞아떨어진 그런 느낌이 여기까지는 있어요. 근데 그 다음에 보면은 외인이 사니까 주가는 들락날락, 그러니까 개인이 파니까 주가는 또 밀리진 않았어요. 여기부터는 좀 외인이나 기관 어디가 주체인지 아직 확실하진 않아요. 그죠? 이런 부분들에 대한 checking도 좀 필요합니다. 근데 외인 지분이 한국 화장품은 많은 종목이냐? 그렇지는 않아요. 2.2%밖에 안 돼요. 그러면 외인 매매 동향은 참고로 하지만 너무 매달릴 필요는 없다. 이런 정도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개인은 큰 손이 또 들어와서 끌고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개인 큰 손.
그래서 지금은 이 주체 동향은 좀 아리까리한 맛은 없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래가 많은 것도 약간 부담이 되긴 해요. 하지만 제가 거래가 많은 것에 대해서는 분명히 말씀드렸고, 주체에 대한 것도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외인 동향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건지 지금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아직은 지금은 이런 동향으로 볼 때는 또 물량이 대량으로 나와서 이렇게 꺾일 것이다, 이런 생각은 맞진 않아요. 만약에 물량이 나오더라도 좀 흔들었다 또 다시 갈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고요. 지금은 좀 긍정적인 쪽에다가 좀 포지션을 둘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수급이라는 것이, 한국 화장품의 수급이라는 것이 시장에서 앞으로 결정을 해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화장품 섹터 동향도 좀 봐야 되겠죠. 요거를 보면서 제가 시장에 맞는 전략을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나쁜 건 절대 아닌데, 이와 같은 점들에 체크를 하면서 순간적인 판단이 필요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제가 도와드릴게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한국 화장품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실시간 정보와 판단을 제가 드릴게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한국 화장품 입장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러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꼭 그렇게 문자를 좀 달라 말씀드리고요. 그래야 제가 보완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대박주도 말씀을 올린다고 했어요. 네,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대박 내세요. 자, 그래서 대박주입니다. 대박주. 요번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 요거는 여러분 그 미래의 대세인 AI 섹터 종목을 제가 갖고 왔어요. 네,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1,000원에서 5,000원 선 정도 상간의 종목입니다. 예, 아무래도 그 일반 투자자님들이 부담이 작게 투자할 수 있는 정도죠. 예. 시총으로 따지면은 한 700억에서 한 2천억 정도. 예, 어떻겠습니까? 좀 가볍게 날아가는 속성이 좀 있겠죠. 네, 그런 속성을 갖고 있고, 투자 기간은 한 2 내지 3개월 선 정도로만 보세요. 네, 그 정도면은 충분할 듯 싶고, 자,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한번 여러분 그 차트를 한번 먼저 볼까요? 네, 차트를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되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차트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 모양입니다. 적당히 눌렸죠. 적당히 눌려서 주봉 차트상에 이런 정도 모습이라면 단기적으로 이제 바닥권 그 정도 상황이죠. 주봉으로 여기서 큰 대세 쌍바닥을 만들고 위쪽으로 쳤다가 눌림목, 그러니까 적당한 타이밍입니다. 적당한 타이밍에 지금 현재 상황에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이 정도 모양으로 생겨 있어요. 우리가 수급을 보면 외인 매집한 채로 주가는 지금 현재 거의 생바닥 근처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고요. 자, 그거 지금 현재는 목표는 더블 정도, 네, 요 정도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대박주가 과연 어떤 기업이냐? 지금 현재 평가가 수조 원 정도 가치로 되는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입니다. 수조 원 가치 기업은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아니에요. 하지만 수조 원의 가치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건의 IPO 건이라든가 요 상장건의 상황이 결국 지금 현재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요건이 나오면은 슬슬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대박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투자한 기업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입니다. 그만큼 가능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 네, 수조원 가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란 말이에요. 네, 이해가 되시죠? 네. 하반기나 내년 초까지는 상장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외국계 증권사가 자문사로 등장이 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식탁에 올려만 놓으면 된다 이거예요. 네. 그리고 국내 굴지의 S그룹과 당연히 밀월 관계죠. 네, 밀월 관계를 갖고 있는 이 기업이 바로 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인 수조원 가치 기업입니다. 근데 여기에 지분 투자를 대량으로 한 게 이 대박주고요. 네. 특징적인 거는 미국 굴지의 그 모 기업의 대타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기업의 부품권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지금 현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국부 펀드가 대량으로 지금 현재 투자를 해 놓은 상태다, 이런 얘기죠.
그 정도. 근데 이 엄청난 기업에 수백억 지분 투자를 한 것이 바로 이 대박주예요. 그래서 투자사 중 국내 투자사 중에서 최대로 투자를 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전번 다 똑같은 전번입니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중간 그리고 보유하고 계실 때 그 AS까지 철저하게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큰 수익 내는데 제가 일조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꼭 대박이라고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